호야, 미안해! 총을 안 갈았구나. 자, 이제 몸풀기는 여기까지 하고. <clears throat> 몸풀기, 몸풀기.
커트 김님 후원 십만 원 감사합니다.
드디어 도네되네요.
어, 뭐야.
히히읒 오린군. 일 인칭으로 치킨 먹기 미션 가능할까요?
아니, 어떻게 내 십만 원. 지금 삼 인칭에서 일 인칭? 바로 도전! 삼 인칭 안 되겠는데요? 아니, 뭐야.
다시 한번 도전.
아니, 어떻겠니? <laughs> 아니, 아니, 오케이. 도전. 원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했어. 전판에 실패했으니까 뭐 이번에는 성공할 거야. 거기 서라. 넌 도망갈 수 없다. 아, 이거, 이거 습관, 습관, 아, 이거 습관이 진짜 무섭다. 아, 자꾸 V에 손이 가요. 아, 왜 이래? V키를 떼버릴까? 제가 V키 떼야 될 것 같아. V에 자꾸 손이 가. V키 좀 떼야 되겠어. 아, 그냥 빼자, 내가 키를. 운전할 때도 삼 인칭 해야 되나요? 일 인칭 해야 되나요? 운전할 때 삼 인칭 하면 안 되나? 안 되겠지? 다른 게 없다고? 다른 게 있지. 이거 씨앗 따는 걸 못해. 이제 예를 들어서 이거 집, 집 아까도 내가 집 같은 데 붙었을 때 그 왜 죽었냐면 시야 확보가 안 돼서 죽은 거야. 원래 같았으면 이렇게 사, 삼 인칭으로 이렇게 밖에서 오는 거 미리 봤을 텐데 밖에 있는 걸 내가 못 봐가지고 죽은 거잖아.
혼자 일 인칭인데 수소엔딩 걸리면 어떡해?
그래서 숙소 엔딩 걸리면 그러면 그냥 극존보 해야죠. 별 수 있나? 그냥 무조건 그냥 끝까지 혼자 그냥 어 나는 풀이다 이거 하면 돼. 세, 세 번 눌러도 된다 그랬죠, 이거. 세 번. 아직 한 번도 안 썼어, 나. 이거 마지막에 써야 돼, 세 번. 인정? 탑텐 때 써야 돼, 이거. 씨앗 딸 때. 탑텐 때 안 쓰면 이거 무조건 져. 플레어 있었다고? 없었어, 없었어. 제가 못 봤을 리가 없어요. 여기 있다고?
진짜 있네? 야, 이러면은 해볼만한데? 아, 이거 방탄차 패치된 그 거기죠, 님들. 이거 방탄차 패치된 거죠. 그 그냥 보급 쏘자. 차 연료 얼마 없던데. 이걸 그걸 지금 말하면 어떡해. 아, 이응님, 네, 감사합니다. 갑시다. 이거 그로자 먹는 거 판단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. 아, 이거 어떡한다냐? 저 집에도 있는 거야? 여기도 있네. 이거 총소리 여기였지. 좀 가까웠는데. 어디야 이거? 보이지도 않아. 어디서 쏜지. 아, 그냥 싸우지 말자. 존버하자. 그냥 존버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이런 싸움 어떻게 이기지 근데? 이런 싸움 이길 수가 없는데? 특히 연막전 하면은 너무 불리한데. 이걸 이긴다고? 우와, 뭐야 이거? 뭐야, 핑 차이가 이 정도라고?
와, 미쳤다, 미쳤다. 하, 평지 없어. 평지 서클이다. 씨. 제일 어렵다 진짜. 평지 서클 미쳤다. 아, 이거 키를 어, 차 운영을 차 운영을 오히려 안 하는 게 낫겠는데? 저거 시체지. 가자 가자 가자. 세 명, 세 명. 아씨, 망했다. 한번 쓸게요! 한 번만 더! 위치 어떻게 찾지 이거? 집에서 나오지 않냐 이거? 야, 이거 집에서 나오잖아 딱 봐도. 아, 근데 차를 못 타겠어. 쓸게 한번.
유하.
이걸로 이걸로 차 애들 찾자 차라리. 이걸 찾고 싸우는 게 낫다.
너무 불리한데? 저 나무 뒤인데 딱 봐도. 망했다. 뭔지 전혀 모르겠다. 큰일 났다. 그리고 다행인 건 해볼만 하다는 거? 딱 여기네, 각도가. Nice. 지지. <laughs> 이거 예샷 때렸는데 나 일 인칭이라서 쫄아서 못 나감.
퍼트 김님 후원 삼십만 원 감사합니다.
응? 안 맞았네.
역시 배그계의 아이
아, 아 아니, 아 미쳤네. 사랑해. 행복해.
있었다고.
말이야, 진짜 감사드립니다. 달달하다. 달달해.